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Adamance 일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28개 2400달러. 이번에는 제가 칼 말고 오랜만에 삽을 한번 써볼게요. 삽이 이제 예전보다 무게가 좀 늘었는데 체감이 되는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쓰는 거라 감을 잃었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삽을 얼마나 썼는데. 몬스터 좀 만나보고 싶다. 칼이 무게가 안 나가서 아무래도 브레켄 이거 따라가기가 어려울 거거든요. 아니, 따라갈 순 있어. 근데 아까 같이 스태미나를 쓴 상태에선 따라가기 어려울 것 같고, 그러면 스태미나가 아마 도착했을 때면 거의 없을 테니까. 뭔 소리지? 또 브레켄 올 시간 됐거든요. 스태미나 좀 풀로 채우고 있을까? 됐다. 풀로 채웠어. 맞죠? 뭐야? 이제 한대? <laughs> 방금 그리고 약간 식칼 쓰듯이 했는데, 그러니까 식칼은 이제 무게가 안 나가기 때문에 이속도 빠르고. 오, 잠깐, 오씨. 지뢰 소리가 어딘가에서 가만히 있었는데. 식칼이 이속도 빠르고 스태미나도 별로 안 달죠? 아무래도 가벼우니까, 무게가 안 나가니까. 그래가지고 브레켄 잡을 때 제가 시프트를 눌렀다 뗐다 하거든요. 와, 이거 뭐 올무벼락 몰감이 뭔 말이야? 가는 곳곳마다 있네?
뭐 말하다 말았지? 뭐 어쨌든 삽으로 잡을 때는 시프트를 계속 누릅니다. 근데 식칼로 잡을 때는 시프트를 눌렀다 뗐다 하거나 아니면 뭐 멈춰서 잡을 수도 있는데, 일단 덤퍼도 있네요. 근데 그건 상황에 맞게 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템을 여기다 두면 되겠다. 덤퍼도 오랜만에 잡아봐야겠다. 어우, 야, 느려. <laughs> 확실히 느리다. 이거 체감된다. 거미도 있거든요 지금 저쪽에. 아, 잠깐만, 슬라임이 점령한다. 정문으로 갈 수 있나? 진짜 무겁다. 근데 삽 너무 무거워요. 삽이 아이템 지금 한 2개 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, 하지만 사거리가 길다. 아, 저 거인 잡고 싶다. 근데 거인을 삽으로 잡으려면 기절술탄을 Hey bro, hey bro, hey bro, come here. 내 함선 앞에서 뭐 하는데? 덤퍼 또 있네. 오야, 여기까지 따라왔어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야. 아, 저 다리를 부숴놔야 되나? 저 다리 타고 온 거 같은데? 야, 나 함선까지 오갔어. 어?
괜찮은 거겠지? 안 괜찮아 보이는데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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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마! 야, 이거 몇 마리야, 개코메! <laughs> 아니, 미친. 가지가지네. 아, 집사도 있다. 아, <laughs> 파밍 좀 하면 안 되겠습니까? 이 패치도 두 방이라며. 어우, 야, 빨리 때린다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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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우, 예. 야, 개코메랑 왜 안 싸우냐? 야, 이거 뭐야, 방금 거인 죽어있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집사가 이동속도는 느려졌어요. 이동속도 느려진 대신 두 방으로 바뀌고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걸로 바뀌었는데, 그래도 이동속도 느린 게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무빙으로 피해야 하면 안 맞고, 그러니까. 아, 근데 뭐 거인 죽어있던 것 같은데? 거인 아닌가? 야, 왜 눈 없는 개랑은 안 싸우냐? 근데 저 벌한테 점령당해가지고. 아! 아니, 슬라임이 여기까지 왔어? 벌인 줄 알았는데. 미쳤다 진짜. 다시 가자. 똑같은 걸 또 당할 수 없으니까 이번에는 붐박스를 하나 살게요. 와, 제가 이걸 진짜 얼마 만에 쓰는지 모르겠는데 붐박스를 일단은 오는 동안 시간이 좀 남으니까 앞에만 쓱 보고 올까? 가자. 48분쯤에 38분쯤에 떨어지거든. 갖고 싶어? 절대 안 되지.
기절수류탄도 챙겨왔고, 기절수류탄을 맞추면 슬라임한테 데미지 안 받습니다. 근데 이거 그냥 들고 왔네? boombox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슬라임이 나오면 보여드릴게요. 옛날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 지금은 패치됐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가장 안전한 거는 옛날 방식이니까 옛날 방식대로. 근데 슬라임, 아니 비축이가 있네? 가져가는데? 저러다 나중에 제 것도 가져가겠죠? 비축이가 무빙을 잘 치니까 칼로 잡으려면 눈으로 직접 좀 보고 무빙을 좀 보고. 여기 누구 나온다. 여기 누구 나오고, 그리고 방금 지금 어디서 누구 나왔고. 비축이가 점점 늘어나는데 이러면, 아니면 이걸로 혼내주면 돼요. 슬라임 마침 있네. 일로와. <laughs> 야! 아! <laughs> 가져갔어. 오케이. 이러다 boombox도 가져가겠네? 이렇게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슬라임이 진정이 됐을 때 boombox를 트는 게 원래 옛날 룰이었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. 네, 지금. 그러면 이제 데미지를 안 입거든요. 이게 이제 예전 룰인데 이렇게 하면 되긴 하네. 넌 그냥 여기 가만히. 근데 얘, 아, 나 계속 따라다니겠네. 이걸 들고 다니라고? <laughs> 일로 와봐. 아, 니 거 아니야. 니 거 아니라고. 니 거 아니라. 집사 안녕하세요? <laughs> 풀렸다. 풀리면 데미지 입을 거예요. 아, 여기 있네. 아, 나와. 너도 나와. 여기 어디야? Oh shit. 나 이거 거의 모든 걸 잃었는데 지금. 나와. 어딨어? 나와. 아, 비축이만 나오네 진짜.
아니 잠깐만, 이러면 문제가 뭐냐? 얘는 뭐 두 마리야? <laughs> 아 진짜. 이러면 얘네가 이제 정문을 또 막겠죠? 아니 지금 갓 태어난 애가 누구지? 얘 데미지 안 입나? 어? 다 데미지 안 입는다. 그냥 틀어도 데미지 안 입나? 아! 아 입네. 아! <laughs> 나 진짜 열받네. 옛날식으로 하는 걸로. 첫 번째 방법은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슬라임 흥분 상태가 풀렸을 때 붐박스를 켜는 거고, 두 번째 방법은 그냥 켜는 건데, 두 번째 방법은 좀 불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첫 번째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영상이 어느 정도 나왔으니까 빠르게 파밍하고 가도록 할게요. 잠겨있네. 지뢰 소리 나는데? 지뢰가 어딨지? 오잇? 뭐야, 일로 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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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깜짝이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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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일로 와, 이제 내 차례야. 내 차례야, 이제. 일로 와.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어? 따라올 수 있네? <laughs> 아, 사실상 여긴 너무 좁죠? 너무 좁으니까 살짝 넓은 곳으로 끌고 왔습니다. 이제 브레킨을 죽였기 때문에 뒤를 안 봐도 돼요. 지나갈게요.
덤프 또 있네. 이제 가야 될 곳이라. 아, 뭐야? 나 놓쳤다. 아, 마네킹 뭔데? 아니! 아, 잠깐. 아, 이런 곤란한데? 잠깐. 너무 곤란한데? 오케이, 마네킹 길막! 오히려 좋아. 나이스. <laughs> 좋습니다. 조금만 쓱 들렸다 가면 될 것 같은데. 아, 누가 이땐다. 이거 누굴까? 슬라임은 없었는데. 갔다. 누구지? 왜? 아, 내가 뭐 했는데? 내가 뭐 했는데? 또 누구야? 너 나온다. 어머니 여기였었구나. 칼 가져갔네. 어머니. 넌 언제 왔니? 어머니 바로 앞에였었구나. 자, 일단 영상은 어느 정도 나왔으니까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파밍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